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3장부터 6장까지이며 기도문으로 10편 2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창세기 3장부터 6장의 내용을 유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은 죄가 이 땅에 들어온 내용이고, 4장은 아담의 아들들과 인간의 문명이 시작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5장에서는 아담에서부터 노아에 이르는 족장들의 족보가 6장에서는 홍수의 예고와 노아의 가족이 방주를 준비하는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조금 더 깊은 묵상을 나눠보게 되면 3장에는 뱀을 가장한 사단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한 채 자신들을 욕망의 노예로 만들어 버린 인류의 시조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불순종으로 인하여 당신의 계획이 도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긍휼과 자비를 베푸시는 그 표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불법을 다스리는 공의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죄인을 용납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밝혀 주고 있습니다. 사장에서는 범죄한 아담의 아들들인 가인, 아벨, 그리고 셋에 대한 이야기가 주축을 이루어 전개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가인이 범죄한 후손답게 자신의 동생을 살해함으로써 그 이름은 죄인의 대명사가 되는 슬픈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서도 인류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능력을 사용해서 인류 문명의 기원을 이룩하였습니다. 한편 이 문명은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던 가인의 후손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므로 죄의 문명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류의 문명이 죄악으로 오염되고 그들의 성읍이 죄의 후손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문화를 이룩하며 당신의 영광을 드러낼 한 씨, 즉 셋을 이 땅에 출생시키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그를 떠났지만 하나님은 인간을 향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보살피셨습니다. 5장에서는 인간이 처음으로 만들어진 때부터 노아의 대홍수 사건의 일기까지의 역사를 족보의 형태를 빌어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5장에 기록된 족보가 아담 자손 전체를 포괄하는 연대표는 아닙니다. 단지 그리스도와 연관을 갖는 아담의 후손에 대한 대략적인 기술일 뿐입니다. 즉, 5장의 족보는 아담 한 개인의 가정이 거쳐온 그 역사를 언급한 것이라기 보다는 하나님께서 아담 가문을 택하셔서 어떤 통로를 거쳐 당신의 구속사역을 전개해 오셨는가를 밝히는 인간 구원사라고 할수 있습니다. 6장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린 인간들이 극도로 타락하여 결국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전멸당하게 되는 인류 최악의 사건이 예언되어 있습니다. 한번 타락한 인간들은 인구의 증가와 더불어 급속도로 부패하여 갔으며 마침내 하나님의 심판을 초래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6장에 나타난 홍수 심판에 관한 예언은 단지 인류를 멸절시키려는 하나님의 진노라기보다는 부패한 인류를 정화하여 당신이 의도하시는 역사를 만들어 가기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악이 범람하는 오늘날에도 너와 같이 당신의 뜻을 추구해 가며 거룩히 살아가는 성도들을 통하여 당신의 나라를 건설하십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시간을 통해서 더욱 예수님을 생각하고 닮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 4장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함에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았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등남아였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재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하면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하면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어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네 아우 아벨이 어딨느냐? 내가 알지 못한 아이다 내가 내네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 내네 아우의 빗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한 자가 되이다 내 죄짐을 지기가 너무 무거운 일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죄의 낯을 배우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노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심함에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무후야엘을 낳고 무후야엘은 무드사엘을 낳고 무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일이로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함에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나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제 5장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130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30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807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90세에 게나를 낳았고 게나를 낳은 후 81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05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나는 70세에 마할랄레를 낳았고 마할랄레를 낳은 후 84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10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레는 65세에 야레스를 낳았고 야레스를 낳은 후 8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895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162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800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9 6 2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65세에 무두셀라를 낳았고 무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 6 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무두셀라는 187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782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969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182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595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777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500세) 된 후에 샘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제6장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당시에 땅에는 내필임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쓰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이라 노아는 의인이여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샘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효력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패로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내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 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 중하 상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 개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네 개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제 7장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노아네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라. 내는 모든 경계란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일이면 내가 사십죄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 노아가 육백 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칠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샘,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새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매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치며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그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 버리시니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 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제2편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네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바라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줄이니 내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들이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포기도다.